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군사문제연구원의 홍성표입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한반도를 둘러싼 안보 구도는 한미일의 남방 삼각관계와 북중러의 북방 삼각관계의 적대관계를 형성해 왔습니다. 이는 해방 이후 남북한의 경쟁과 대결 및 육이오 전쟁을 통하여 형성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먼저 한미일 남방 삼각관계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한미일 남방 삼각 관계에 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세계는 급속하게 냉전체제로 전환이 됐죠. 그것은 독일을 상대로 함께 싸웠던 미국과 소련이 소련의 공산주의 체제와 미국이 주도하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두 체제로 양분되어서 경쟁과 대결 구도를 형성하게 됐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해방을 맞이한 한반도도 남북으로 분단되면서 냉전체제 구도 속으로 빨려 들어갔죠. 북한에는 소련이 뒤에서 조종하는 김일성 정권이 들어섰고, 남반부에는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했죠. 그렇게 해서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의 북방 삼각관계와 한국과 미국과 일본의 남방 삼각관계가 형성됐던 것입니다.
그럼 북방 삼각관계는요?
예, 북방 삼각관계는 북한과 중국과 소련이 한 블럭을 형성해서 남방 삼각관계인 한미일에 대응하는 구조로 형성된 것이죠. 그래서 북한은 그 소련의 지지를 받으면서 정부를 수립했고, 중국과 소련 지원을 등에 업고 육이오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중국이 전승절 기념행사를 정점으로 북방 삼각관계는 더할 수 없이 굳건해졌다는 평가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북한은 천구백구십 년 한러 국교 수립을 기점으로 러시아와는 소원해졌습니다. 또 중국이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한국과 국교를 수립하는 데 있어서도 북한은 러시아만큼 강하진 않지만 상당히 중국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으로 언론 보도들을 많이 했고, 중국과의 관계도 그만큼 소원해졌습니다. 그랬던 북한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불법 침공하면서 장기전에 돌입하게 되자 러시아는 병력과 물자 부족에 굉장히 곤란을 겪었죠. 그때의 북한이 만 이천 명에 달하는 병력과 물자를 지원하면서 참전하게 됨으로써 러시아와 북한의 관계는 급속도로 긴밀해졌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평양으로 특사를 파견하고 첨단 군사 기술 지원을 했지요. 또한 중국도 미국과의 대결 구도가 심화되면서 북중 관계는 자연스럽게 친밀도를 더해갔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전승절 기념식에 김정은이 참석하면서 김정은, 시진핑, 푸틴 세 지도자가 사열대에 나란히 앉고 담소를 나누는 장면을 과시함으로써 북중러의 새로운 밀월 관계를 전 세계에 과시했습니다.
지난 오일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국가안보 전략서를 발표했습니다. 주요 내용을 간략하게 좀 요약해 주시겠습니까?
미국의 국가안보 전략서는 대통령이 당선되면 그 임기 내에 안보, 군사, 경제에 관한 정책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림을 그려주는 최고의 그 지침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십이월 오일에 트럼프 정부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 발표 서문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다음과 같이 강조를 했습니다. 국경 관리, 군대 내 성 문제, gender problem, 그리고 또 군의 첨단화, 동맹 재조정, 그 네 가지 포인트를 아주 강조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국경 수비를 강화해서 불법 이민을 전면 차단하고 군대 내 성기강을 확립하고 one trillion 달러에 달하는 투자를 군의 첨단화에 투입하며 동맹국들의 방위비 분담을 증액시키고 또 관세 정책을 통해서 제조 산업을 부양하는 그러한 정책 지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국가안보 전략서에 나타난 동북아 안보 상황 관련 사항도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이번 안보전략서는 미국 우선주의 하에서 인도 태평양 지역의 중요성을 아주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과의 경쟁을 핵심 축으로 해서 동맹국들의 방위 책임 확대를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한 제일 도련선, 일본의 규슈에서 어, 인도 차이나 반도에 이르는 도서들을 연결하는 선이죠. 제일 도련선에서 한국과 일본의 역할을 증대시키고 또 방위비를 증액하는 것을 국가안보전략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대만 점령 시도나 우리에게 불리한 군사 상황을 저지하기 위해 미국은 동맹국들의 역량을 강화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반면에 이번 국가안보전략서에서는 북한에 관해서는 일체의 언급이 없어서 미국의 안보 우선순위에서 북한 문제가 좀 떨어져 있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국가안보 전략서에서 호평을 받을 내용은 무엇인지요?
이번 국가안보전략서는 나토 동맹국들을 압박해서 그동안 이 퍼센트 내외를 유지하던 방위비를 오 퍼센트까지 증액하도록 했습니다. 미국은 자발적으로 지역안보에 더 큰 책임을 지고 수출 통제를 미국과 일치시키는 국가들에게 기술을 공유하고 방위 조달하는 문제, 이런 것들에 있어서 훨씬 더 유리하게 대우하는 방식을 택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동맹국들에게 막중한 책무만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여도에 따라서 반대급부도 제공할 것을 시사하는 내용으로 동맹국들에게 상당히 호혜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새해 안보 환경은 어떻게 진단하시는지요?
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의 안보 환경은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하게 대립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북방 삼각관계와 남방 삼각관계의 그 치열한 대결구도 과거 전례에 비추어 볼 때 상당히 급속도로 그 치닫고 있습니다. 또한 그 혈맹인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그 미국 우선주의 정책으로 동맹국들에게 부담을 가중시키는 그러한 압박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받고 있죠. 그러한 것들을 볼 때 우리의 새해 그 안보 환경은 상당히 좀 빡빡할 것이다. 이런 전망을 우선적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한 것들 위에 또 북한 위협은 그만큼 또 가중되고 있지요. 왜냐하면 북한은 그동안 한미 연합전력에 비해서 일방적으로 열세였다고 평가했던 공군력 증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전하면서 러시아로부터 받은 첨단 군사 기술을 이용해서 공군력 첨단화를 추진하고 있지요. 그래서 김정은은 우리 공군은 새로운 전략 자산들과 함께 새로운 중대 임무가 부과될 것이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 현대화된 공군 자산들을 보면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우리 측의 타우러스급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항공 정밀 유도폭탄, 또 신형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이러한 무인기들을 최근에 공개했습니다. 이는 북한이 그동안에 한국에 비해서 상당히 취약한 것으로 평가됐던 공군력을 상당히 그 향상시키는 그러한 전력 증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제적으로는 글로벌 경쟁의 그 높은 파고 속에서 압박을 받고 있고, 또 국내 정치적으로 정말 그 어려운 그 여건을 맞이하고 있죠. 또 북한의 위협은 이처럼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 이천이십육 년도의 안보 상황은 그 어느 해 못지않게 상당히 위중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안보 상황이 그렇게 비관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대한민국 현상이라고 하듯이 대한민국은 매우 위태위태로운 상황에서도 그것들을 슬기롭게 극복하면서 지난 팔십 년간 그 난관들을 극복하고 오늘의 대한민국을 건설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K컬처를 필두로 해서 글로벌 반도체, 가전, 또 조선, 원자력, 석유화학, 플랜트 산업, 이러한 면에서 상당히 경쟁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의 안보 상황이 상당히 빡빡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돌파 못할 그런 정도는 아니다. 돌파할 수 있는 기회는 항상 우리에게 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